재산을 주기가 너무 아깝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제 말씀을 들어보면은 예를 들어 혼인 전에 그 재산을 뭐 본가의 도움으로 또는 이제 본인이 미리 보유하고 있어서 그걸로 시작을 했는데 혼인 기간이 뭐 길지 않다거나 또는 상대방이 뭐 굉장히 낭비를 하거나 또는 뭐 외도 등 다른 귀책 사유가 있다거나 이러한 경우 등에는 아무래도 심정적으로 재산 분할을 해주고 싶지 않다, 이런 마음이 더 드는 게 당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의뢰인분 중에 한 분도 굉장히 주된 쟁점으로 재산을 지키고 싶다, 이렇게 이제 의뢰를 해주셨던 분이 있고, 그분의 또 판결이 지난달 2019년 9월에 나면서 그 판결문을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이 판결문을 갖고 오면서 굉장히 들었던 생각이, 우리 의뢰인분이 결과에 너무 만족을 하시고 우리 카페에 이제 후기를 남겨주셨는데 보면서 이게 너무 뿌듯한 거예요. 굉장히 솔직하게 <laughs> 남겨주셔가지고 뭐 승소 판결문으로 뭐 신뢰를 단숨에 잡으시고 상담 한 번만으로도 너무 속 시원하게 이해하시고 단박에 소송 전략을 구성하시고 상대방의 그런 기만행위를 가감하게 법리로 누르시고 내리치는 모습 막 이런 게 서면에서 느꼈다는 이런 뭔가 막 구체적인 이런 표현을 보면서 뭔가 굉장히 이렇게 뭔가 미소가 <laughs> 지어지면서 뿌듯했던 그런 사례인데요. 이 사안은 보면은 뭐 혼인 기간도 사실 그렇게 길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의뢰인분의 말에 의하면 이제 상대방이 좀 아무래도 뭐 그런 사치라든지 이런 게 좀 있었던 것 같다, 그런 사안이었죠. 그런데 솔직히 이제 반대로 보면은 혼인 기간이 아무리 짧아도 저희 막 3년 혼인 기간이고 상대방이 예를 들어 재산을 막 해왔단 말이에요. 본가에서. 그게 주된 재산인데 뭐 30% 내에 막 인정받은 승소사례가 반대로 있다 보니까 이제 이 분도 그 정도 줄 수 있다 는 생각은 있으셨던 것 같아요. 30% 이상 될 수도 있다. 근데 저희가 결론적으로 이제 상대방에게 15%만을 주게 되면서 이제 의뢰인분도 굉장히 만족했던 사례였고요. 소송 비용의 5분의 1을 의뢰인분이, 그리고 5분의 4를 상대방이 부담하는 결정을 받았어요. 이게 상대적으로 이례적인 것이, 이혼 사건에서는 소송 비용은 그냥 각자 부담하시고 서로 청구하지 마세요, 이런 경우가 정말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사안에서 상대방이 재산 분할도 적게 가져가면서 소송 비용까지 부담하게 된 그런 이제 결과가 돼서 저희가 뭐 재산분할 마무리 및 소송비용의 확정 청구까지 지금 도와드리고 있는 사례입니다. 이 사례를 보면은 우리가 그냥 상대방이 주장하는 재산분할을 그대로 해줄 수 없는 이유가 분명히 있다면 그런 걸 굉장히 강약을 조절하셔서 재판부에 역시 서면으로 잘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또 다시금 하게 됩니다.